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두고 보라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몇 살이십니까, 형님?
26살이요.
어? 형님.
뭘?
아니에요.
좋았어.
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여기 아저씨들 존나 많네? 왜?
5, 4, 3, 2, 1.
아, 욕하지, 아, 나이 똥꼬로 쳐드셨네.
그래, 욕을 하면 안 되지, 사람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나이 똥꼬로 쳐드셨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디바 씹새끼야.
어디가 아프세요?
매트리스 왜 켰냐고.
적 발견.
오른쪽에 맥크리.
오늘 내가 또 캐리해드릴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캐리하기도 힘드네요.
아, 새끼.
아, 좀 쳐 맞아라, 디바야. 아, 소통, 이게 합자, 이게 쿵짝이 안 맞네.
아, 네가 주면서 말해야지, 바보야, 그런 거는.
아, 그래? 알겠어. 나 방벽 칠게.
어. 그래, 그렇게 말해야지.
아, 나 갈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어, 트레 있어? 어, 내가 트레 할게.
어, 트레 있어.
어, 우리 맥크리 있는데?
아니, 트레 우리 팀 아니었나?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말을 해라, 제발. 우리 뒤에 있길래 우리 팀이잖아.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27살 아저씨, 정크를 빼봐요. 생해봐. 내가 트레 참교육 시켜줄게. 아, 나가시네.
내 마음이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트레 내가 볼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금 이거 롤로 따지면 지금 라인전 중인데 지금 니네, 어? 그런 데서 털리고 오면 어떡해.
야, 2층, 2층으로 밀어냈다, 내가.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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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씨발.
야, 내가 살렸다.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뭐야, 들어가.
적이 절 공격해요.
이거 뭐야, 이거 뭐 계속 살아나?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못 들어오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야, 안 들어가냐? 그? 아이고, 오케이. 아, 내가 들어갈게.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유.
들어와, 빨리.
적이 절 공격해요.
말이 없다고 들어오라고. 나 살려라.
야, 디바, 디바, 디바 케어, 디바 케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새끼들.
나 살려줘요, 2층에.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라인, 라인 필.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반짝거려.
점령 중입니다.
아, 멋있다, 형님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라면 온나 다 해줄게, 내가.
공격력 증폭.
나 이거 쟤네 못하지? 라인 필.
어.
그래, 안 뒤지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A
그래서 궁 있는데 혼자 솔궁 가도 돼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니?
저 트랙 개 못하는데?
새롭게를 개 못하는데? 맥크리도 개 못하고.
어, 우리 팀 자리야 누구냐? 존나 잘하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나 정크랫 궁하고 연계해야지.
어, 나 살려줘, 오른쪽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른쪽에 살려줘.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오케이. 저 메르시 묶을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묶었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부활 안 되나요, 메르시 형님? 자리야. 자리야 살면 게임 이기는데.
앞에 자리야 개피.
내 시종은
나이스.
자, 되나요?
죽지 않아요.
이거 밀었어요, 형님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쟁.
자리야 필이요. 어, 뭐가 이렇게 필이야? 아, 위도우 나왔네, 위도우. 어, 저 위도우 좀 쏘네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계속 움직입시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어디가 아프세요?
야, 위도 개피인데, 에이.
아깝다. 어, 위도우 궁 탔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위도우 궁 탔다. 조심해. 뚝배기 날라간다.
니네 그거 삼뚝 아니면은 대가리 깨져.
제가 보살펴드리죠.
애답이야?
당연히 저 개따비야 저거. 봐봐, 씨발.
아, 방벽 썼다. 야, 2층에 자리야 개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디가
제발 얘들아, 말 좀 들어.
2층에 잘해. 이거 왜 자꾸 날라다녀. 이거 씨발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잡으라고, 개피라고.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일단 밀었어. 나이스. 맥크리 필.
말 좀 들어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말 좀 들으라.
아, 개핀데 진짜.
공격력 증폭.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나 살려줘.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뒤에 맥크리. 뭐 이렇게 털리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옮기는 중이야. 나한테 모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2층에 디바 로봇 부쉈어. 자리야부터 잡아. 자리야 너무 아프다.
내가 더 아파. 방벽, 방벽, 방벽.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성하다 좀 디바 좀 빼지.
내 시종은 궁극기가
정크 좀 빼지.
나
자리야 존나 가만히
준비됐어요.
해봐, 나 자리야 돼.
있어.
나 공대.
나 돼.
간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 죽겠는데 나 케어 없으면 죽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뭐야. 아, 부활 좀 해봐.
뭐야?
부활 돼봐. 부활 좀 해봐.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디바 나왔잖아. 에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에이, 부활 안 되냐?
아, 이거 자리야 차이 15전. 아, 이거 내가 궁을 못 썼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끝까지 기다리잖아. 석양각 본다.
아, 진짜.
이거 힘이 넘치는데?
메이궁 돌겠다.
공격받고 있어요.
자리야 공 써봐. 디바 부시고.
남은 시간 30초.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볼게. 성향각.
시간이 얼마 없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오케이, 나이스.
남은 시간 10초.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나이스. 부활 좀. 아, 발키리 안 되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추가 시간.
아, 나이스. 아, 멋있어, 멋있어.
종료.
왜 또 걱정이 그래. 뭘 다 졸리대?
점수 3대 0. 공수 변경.
밀자 밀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쟤 밀고 있어. 분리돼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한 분이 일해주지.
와, 밀어냈어. 저 전멸 쓰고 들어온 거잖아. 와, 왜 이렇게 세? 뭐야, 딜이 미쳤어.
라인이랑 제가 높겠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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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방벽 있다.
내 방벽도 있음.
스웨인이랑 뭐죠?
이거 없이 이렇게 하자고? 아, 바스티온 이거 녹아.
안 녹아.
차라리 오리사를 하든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자힐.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호구를 할까, 호구? 뽑기 한 번씩 할까?
아니 아니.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메르시 힘들겠다. 메르시님 탱커만 살리면 돼요, 이거. 그럼 이겨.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 한조 하고
나 반대편에 있을까?
싶은데 참고 있어. 나 카구팔 잘 쓰는데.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이거 보라고.
내가 되나 지금?
이거 되지, 왜?
아니 업데이트하라고 막 해가지고.
어?
5, 4, 3, 2,
업데이트하고 다시 되냐고.
지금 그냥 프리시즌이라 rating만 안 올라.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러면 한 재미없어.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근데 너 rating 올라도 떨구기밖에 더 하냐?
개 잘하는데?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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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한조
공격력 주문을
빼랬다.
있어요.
걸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
뽑힌다, 이거. 뽑혀진다, 이거. 로드호그 써서.
도와주세요.
녹여 녹여 녹여. 개피야 개피.
거점을 방어해요. 제가 함께합니다.
겐지 컷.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야, 마지막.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새끼 존나 못 쏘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한조 씨박 새끼.
파라 조심.
적이 절 공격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팔아 떴어요, 형님들. 약간 힘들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공격력 증폭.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 살려줘, 바스티온. 뒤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한조 뒤로 간다. 한조 뒤에 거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디?
한조 뒤에, 뒤에, 뒤에.
고맙군요.
나 죽은데.
어디쯤?
그냥 뒤에, 뒤에. 메르시 있는데. 도로 뭐하냐, 안 도와주고.
우리 멜시가 딱총으로 땄니? 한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와, 씨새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메르시. 아, 고마워.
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야, 근데 우리 정크랫 잘한다.
정말 고마워요.
진짜로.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한조 개피.
아, 그것도 없냐?
파라 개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에 파라.
야, 나 방벽 없어, 임마.
아, 상관없어.
적이 절 공격해요.
안 죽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저 궁 썼다.
메르시 많이 뽑아, 나 안 죽어요.
왜 저기서 쓰냐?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야, 뒤에 한조 오는데? 나 잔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 케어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씨바 뒤졌냐? 옆에 올라갈게.
아, 오른쪽에 살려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 궁 있는데.
엄호해주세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남은 시간 30초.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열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아, 파라 못 묶었다, 띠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나 파라 묶을라 그랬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우리 존나 잘하네? <laughs>
승리.
야, 저기 트레 잘한다며.
최고의 플레이.